오른쪽 그림같이 겹쳐진 두 직각삼각형 ABC에서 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네요. 여기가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다 루트 2만 곱하면 되겠죠. 루트 2 곱하니까 4 곱하기 2, 8이 되겠고요. 이제 우리는 높이만 확인하면 돼요. 이제 높이만 확인하면 됩니다. 여기 직각, 여기가 45도가 되겠죠. 우리 이제 요 길이만 확인하면 되는데 여기를 H라고 놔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직각이니까요. 여기도 직각. 동위각이죠. 얘와 얘가 평행하죠. 얘와 얘가 평행하니까 여기는 60도입니다. 여기는 60도예요. 얘가 직각이고 동위각이에요. 그 여기는 30도고 30도에 해당하는 게 H니까 60도에 해당하는 것은 루트 3H가 되겠죠. 루트 3H가 되고 여기가 H라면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는 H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H 더하기 루트 3H가 8이 되겠죠. H로 묶어주면 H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8이 돼서 유리화 H는 이건 뭐예요? 3에다가 2 빼주니까 1 빼주니까 2가 되겠죠. 자, 높이가 나왔네요. 4 가로치고 루트 3 마이너스 1. 자, 그래 밑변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4 가로치고 루트 3 빼기 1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죠. 그럼 요거 4가 돼서 4, 4, 16 가로치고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